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 좀, 좀 볼일 있어서 늦게 들어왔었는데 페르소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밤에 또 고요하게 조용하게 페르소나 또 한번 진행을 어, 해보도록 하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낮에 좀 볼일이 있어서 좀 방송을 좀 못했고 지금은 어, 밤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조용조용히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게임 소리 왜 이렇게 크지 이거? 게임 소리 좀 줄일게요. 게임 소리 너무 커서. 원래 이렇게 컸었나? 음. 자, 어쨌거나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더라? 지난번에 그 노가다 했었, 했었나? 어, 좀 렙업 노가다 좀 하고 거기서 마무리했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할 게 없죠. 자, 이제 뭘 해야 되는가? 어, 지난번 어디가, 지난번에 하고 이제 어디를 돌아다닐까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코비 한동안 할 게 없거든요. 구 일 동안 그럼 능력치를 음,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능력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건 자동 올라가는 거고, 그럼 소지로랑 일단은 뭐 침묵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그럼 소지로는 밤에 와야 되고, 오늘 목요일이니까 목요일 장마 일단 목욕하러 가, 가볼까요? 오늘 따로 뭐 없으니까. 일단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햄버거, 아, 햄버거 가게 한번 가볼까? 그러면 햄버거 가게 한번 가보자.
시바의 센터가 햄버, 햄버거, 네, 햄버거 가게를 햄버거 가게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그건 알바 안 되고.
うっとうしい雨ね。
빅뱅 버거, 빅뱅 챌린지. 이게 성공이 되려나? 내 능력치가 좀 더 올라갔기 때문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あ、それでは。
삼십 분 동안 시작.
いいぞ。
오, 다 먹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
이 등 항해사 배지.
す。またお越しください。
오, 달성.
なるほど。
배짱이 올라갔고요. 오, 배짱 올라갔어요. 어, 지식도 올라가는데? 이게 머리도 좋아야 돼. 어, 지식도 한 개 더 올라갔네요. 매력도. 어, 매력도 하나 올라갔네. 제주도 네 개 올라가네.
帰るとするか。
어, 네 개 올라가네. 어, 네 개 많이 올라가는데요? 좋은데? 이제 밤에는,
ああ、帰ったか。
그럼 밤에는 목욕탕 갑시다. 아, 목욕, 그 세탁도 한번 해야 되는데. 밤에 일단 밤에 목욕탕 갑시다.
お
약탕이니까. 어차피 지금 뭐 스토리 진행될 때까지 뭐 여유가 많아요.
おお。
오, 매력 세 개. 매력도 하나 더 올라가야 되거든.
帰るとするか。
돈 아껴 쓰고 금요일 토요일에, 아 그죠, 금요일 토요일에 그 불러가지고 저기 뭐야 그, 그 절제 붙여가지고, 어, 간만에 책 읽을 수 있구만.
へえ。
なあなあ。
금요일에 책을, 아, 금요일에 그 불러서 친해져야 되겠다. 시부야의 프루트티 패밀리 레스토랑.
へえ。うんうん。
아직 할, 이제 칠월 일일이라서 좀, 좀 있으면 기말고사 치지 않나?
さて、始めましょうか。
공부해야 되겠다.
答えてください。
만두, 고기 만두.
よろしい。
やるじゃねえか。
어, 지식 한 레벨, 지식 하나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식 삼 레벨이네.
よし。
うん。
방과후. 에스엔에스 왔다. 가자. 안 하고도 만나야지 뭐.
マジで？うーん。あ、あのね。ごめん。行こう行こ
아, 잡지 모델이라서. 선배야?
う。お、うん。
나이가 위인데 밤.
お？うん？あ、いや。
ちょ、ちょっと。は
이걸? 노린 것 같다.
あ？
헐. 까였어. 와.
あ
상대 한수 위였네.
あ。もしかして。よ
어, 그거 없는가 보네.
し！
아, 그게 없는가 보다. 우는 연기? 협박할 때 요구사항을 낮출 수 있다고?
ありがとう。じゃあね。
금요일에는 그 선생님을 부릅시다. 선생님과 친해져야지.
ああ、帰ったか。
うんうん。
뭐야? 활동 보고. 뭐, 자, 두 명 붙었거든요? 자, 일단 얘는 뭐 주지? 가사대행. 어, 가사대행 지금 얘부터 해야 되겠다. 가사대행부터 해야 돼요, 지금. 가사대행부터 지금 쓰자. 나 가사대행을 해가지고
お？はーい。おい。
삼 레벨 찍어가지고 이제 가사대행 맡겨야 돼.
それでは伺います。
아니, 돈 너무 비싸다, 근데. 선생 불러서 돈 해야 돼.
ありがとう。
완전 좋아하는데?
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안 올라가? 아, 이번에 안 올라가네. 와, 여섯 개나 올렸는데. 다음번 한 번 더, 내일도 만나서 올려야 되겠다, 그러면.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돈이 별로 없네.
はーい。ふむふむ。
어, 사타보즈. 잠입도구 제작과. 어,
どうする？
잠입도구로 만들자.
お？
아, 저 키픽만 만들면 돼 이거.
よーし。
키픽이 중요한 거니까.
うーん。
어, 키픽.
おい。
어차피 키픽을 이럴 때 만들면 되네. 오, 제주 삼 레벨.
うん。
아, 이렇게 땡땡 칠 수 있구나. 아, 어서오세요. 페르소나입니다. 뭐야. 만납시다. 어차피 이거 코업은 이 회차 가도 되니까 그냥 대충대충 합시다. 아, 지금 들-, 지금 켜서 그래요. 뭐 어쩔 수 없죠. 아, 이거 근데 보는 사람 있어요? 몇 명. <laughs> 계속 보는 사람 있어요. 이거 재밌어.
ちげえよ。たく。
아, 폰 바꾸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おいおい。
아, 페르소나 전문이 아니고 레이싱 게임은 내일, 내일 일정이 잡혔어요. 오, S 플러스 좋겠다. 내일 레이싱 일정이 잡, 내일 저녁에 번개멀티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일정이 잡혀서 그 내일 그걸로 하고, 그 오늘은 <laughs> 늦은 시간에 페르소나 하려고 <laughs> 게임하려고. 제가 오늘 낮에 저기 친구 저기 집들이 한다 해가지고 지금 새벽에 밤에 레이싱 게임 하긴 좀 그렇잖아.
なあ。
<laughs> 아, 최근에 레이싱 게임을 지금 최근에 쉬는 주간이라서 칠월 이일부터인가?
そう か。
어, 칠월 다다음 주부터 시작해요. 무슨 음료수? 다다음 주부터. 이게 삼, 이게 내용이 많아서 그래. 길어서. 유튜브 어차피 내일은
うわっ。
아, 진짜? 어, 서비스 줘? 진짜? 영등포? 영등포? 크. 그렇지. 아, 그래. 아, <laughs> 그래서 그래 그래 말하면 돼요. 좋아, 좋네. 영등포. 아, 영, 내, 그 영등포 사실 내가 알거든. 영등포 사장님이랑 같이 밥도 먹고, 어? 같이 뭐 차도 타고, 어, 그때 그랬거든요.
ま。
같이 한번 그때 얼굴 보고 막 인사했었어. 어, 전차.
よし。じゃあ帰りますか。じゃあな。
나중에 이 회차 할 때는 공략을 보고, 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 공략 필요 없겠다. 이 회차 때는 어차피 코업 그대로 올라가니까.
ああ、帰ったか。
그 절제, 절제 페르소나가 내가, 하, 있는데? 에키마시티 있는데?
お？えっと。
어? 짐이 꽉 찼대. 아, 까임. 어, 그러면 소재로
なんだ？
공부할까? 지금 공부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삼 레벨이라서. 음, 차라리 공부하자.
いいか？ 戸締まり頼んだぞ。
공부를 합시다. 이게 최신 게임이야. <laughs> 이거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길어요.
へえ。どうだ？
공부해야 돼 이거.
よし。
아, 여기서 공부하지 말고 저기 밖에 나가서 공부할걸. 먹을 거 사오면서. 그 생각 못했네. 아, 바로 가자. 음, 어, 그래픽 게임은 아니니까.
よし。
음, 낚시터도 생겼네요.
なあ。お
まったく。
뭐, 선생님 낚시하러 왔네?
はあ。
<laughs> 오, 다 올라서.
帰るか。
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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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반갑습니다. 다들 가시겠지만 저는 혼자 할 거예요.
ああ、帰っ たか。
벌써 밤 됐어.
さてと。
홈쇼핑 또 사야지. 동결 스프레이? 동결 스프레이 이런 거 안 사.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안 사.
よ。
아, 사쿠라 소지로, 소지로랑 친해져야 되는데.
お？えっと、じゃあね。
아, 소지로랑 친해져야 되는데 소지로랑 그거 안 올라가네. 지금 친해지는 애는 신주쿠, 신주쿠 가보자. 신주쿠 한락가에 나 혼자, 혼자긴 한데 가끔씩 다른 사람도 봐요.
やあ。じゃあまたね。
あ。うん？
십만 원 모아서 와야 된다고? 아, 십만 원을 모아서 와야 되네. 그러면 다음에 한번 저기 털어봐야 되겠다. 얘랑 놀자 이거.
行こうぜ。あのさ。
へへ。んへへ。
오케이, 올라갔다. 다리. 대기 중인 멤버의 경험치가 올라갔다. 오케이. 다리 오 랭크. 필사 응원. 대기 멤버 경험치도 올라가게 했네요.
実はさ。んいや。そう。ごめん。じゃあまたね。
아, 시험 공부 지식도 올려야 되는데. 월요일은 월요일은 저기 저기 이제 목욕 목욕. 돈이 별로 없어 이제. 팰리스 갈 수 있으면 팰리스 가야 되겠다. 일단 십만 원 모아야 되네요. 십만 원 모을 때까지 팰리스에서 십만 원 모으고 노가다 해야 되겠네.
お、
그럼 화요일에 그러면 팰리스를 갈 수 있으면 팰리스를 갑시다. 그게 맞는 판단인 것 같다. 내려. 책 반납하고, 어차피 지금 스토리 진행은 이미 한 방에 깨놨기 때문에 할 게 많, 그 시간이 남거든요.
Oh my god!
わかるかしら。
정한 사람의 자존심. 이거, 이거 이제 로마 쪽에서 이제 싸웠어.
正解よ。
어, July August, 어, 율리우스랑 아우구스투스에서 이 사람들이 서로 싸웠어.
やるじゃねえか。
よし。
다음 주 십삼 일부터 시험.
いいか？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험이네요. 시험 끝나고 방학이니까 방학하면 할 게 엄청 많네. 일단 도서관에 가서 책 반납하고, 도서관에 책 반납하고,
雨は嫌だわ。
感じるぞ。か、見える。
いらっしゃいませ。
예? 복권이 왜 이래? 아이씨, 너무 비싸. 오천 원 너무 비싸.
何か感じるぞ。どこか。
십만 엔을 모아야 되는데 십만 엔 모으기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研ぎ澄ませ。
일단 책집에서, 서점에서 책을 좀 사봅시다.
いらっしゃいませ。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음, 어차피 밤에 이제 목욕하면 되니까.
お
음, 프루트티도 마셔봅시다. 아, 태평이 타입백이에요?
へえ。お
음, 하나 올라가고, 매력 하나 올라가고,
よし。
なあ。
공부도 잘 돼? 공부 두 개 올라가고. 아, 그래요?
よし。
집중이 잘 돼서 공부 하나 더. 총 스테이지 네 개 올라갔죠?
よし。
帰るとするか。
밤에는 목욕탕.
ああ、帰ったか。
목욕탕 가야 되는데. 목욕탕 갔다가, 일단 목욕탕 갔다가 내일 화요일에 내일 이제 소지로 아이씨랑 또 이야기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월요일이니까.
돈이 없네? 돈이 그러면 삼천 원밖에 안 남네. 이거 불러야 되니까 저기 일단 한번 불러야 되거든요. 그 저기 뭐냐, 아, 더트포 해보셨어요?
おお。
좀 쉽지?
よし。
帰るとするか。
아, 그래요? 근데 할만해, 할만해. 아, 이제 팰리스에서 이제 파밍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재밌어요.
蒸すな。うん。
처리되면 가서 이번에 한 이십만, 이십만 모, 이십만 모을 때까지 안 들어올 거예요. 그 메멘토스 계속 파밍할 거예요. 이십만 모을 때까지. 이거는 미리 말합니다. 무조건, 무조건이다. 이초메, 용겐자와 시부야. 아, 일단 바로 만나러 가자. 얘, 얘 그냥 빨리 찍자. 얘, 얘 빨리 그냥 십 레벨.